잠 왔어? 이강아, 이제 씻으러 갈 건데 잘 거야? 씻으러 가자. 우리 목욕하러 가자. 음, 씻기 싫어? <laughs> 더러워요.
그러고 보니 비누를 안 할 거면 헹굴 게 필요가 없잖아.
응, 비누 해줘. 응, 하자.
머리 하지 말고 몸만 비누로 좀 하자.
몸 비누로 해주고 있지.
어, 몸만 비누로 하려 한다 그러면.
아이고, <laughs> 물에 들어와서 좋아요?
물에 오면 안 울어요.
네, 울다가 물에 오니까 머리 엄마가 올백 머리 해줬어요.
<laughs> 귀여워.
응. 머리는 왜 씻고 있어요?
씻고 맛있게 밥 먹자.
나 내가
비누 갖고 와, 이준이가.
아, 응?
고마워요. 자, 이강아, 형아가 비누 갖다 줬어요.
아, 귀여워. 예뻐라. <laughs>
신기하지 이거? 그렇지. 아이고. 아니야, 배고파?
아이씨, 배 안 고파요, 아직.
뭐해 너는 고이준.
나 이거 뭐, 머리.
바쁘다. 옷에 다 뒤덮고 물 묻은 것 봐, 고추.
수건으로 다듬어자.
엄마 비누 해줄게. 머리는 또 무엇이 혼자 바쁠까?
아이고, 아부부부부부부부 아부. 아이고.
응?
너, 그만, 너 씻어 고이준.
응?
나는 안 씻을 거야.
손 줘봐.
너 아빠랑 씻으러 가야지 이제 이준이도.
머리 아까워?
토마토 먹을 거야? 머리 감아야지.
아까워.
왜 안 감아?
뭐 때문에?
머리 감아야지. 오늘 땀 흘렸으니까.
엄마 뭐야, 엄마, 엄마 머리 아까워요?
응.
오늘 감아야죠.
엄마, 엄마 머리 감고 싶은데 못 감아, 이놈아.
오늘 오늘 감아야죠.
아까우면 돼.
네, 좋아요. 응, 좋아요.
손도 이렇게 하고, 목도.
이주인은 뒤에서 토마토 먹을 거예요, 안 먹을 거예요, 고이준?
나,
토마토 못 먹었어. 토마토 더러워, 근데. 꼬치. 엄마는 똥꼬도 똥꼬도. 발도 씻고.
내가 코치 해줄 거야. 만들어야 돼.
이주인부터 씻게요.
아니, 이건 이뻐.
그래도 머리도 이제 많이 이기잖아, 그래도.
음.
아, 등도 하고.
이강이 햄버거 나가자.
헹구고 나가자.
좋지? 스마일.
음, 좋아해, 물 좋아해.
아이, 귀여워.
뽀 오니까 추워?
달달달달 달달달.
응? 아이고, 뽀해졌네요, 우리 아들. 아,
우리 아들 좋아해요.
뽀해요.
배꼽 소독.
또 소독 한번 하자. 슈.
아빠가 뭐해? 응, 우리 강아지 데리고 뭐해, 아빠가?